하고 있어. 뭔가
뭐라요?
카트라이더도 잘하거든. 카트라이더도 웬만큼 하거든. 나는 daehyeon이 형 괴롭혀야지.
무시당했어.
뭐야? 이거 우리 daehyeon이 형 왜 이렇게 좋아해요?
이래 안 돼.
뭐 뭐야?
아, 쉬마 쉬마 쉬마.
여기 지금.
아, 진짜요?
아니.
아니. 너 정말 재미없구나.
너 진짜 웃기다.
아유.
되겠습니다.
리더만.
리더만.
한 명 때문에요?
행동 강령, 행동 강령.
이거는
진짜 아니다.
너무 좋다. 아니, 화 안 냈어.
이거 이상해.
아니, 진짜 이렇게. 아니에요. 아, 잡아 맞아요. 아, 맞아요. 아, 잡아 맞아요. 아, 맞아요. 아, 너무 맞아요.
하냐고? 화 안 냈다니까.
지금 뭐.
가방 앞으로 와요.
예. 우리 여행이니까.
아, 너무 재밌다.
와. 치약 칫솔.
6개월 동안.
얘도 뻔 생겼어.
내가 좋아.
어디야? 아싸. 왜요? 아니, 나는 그냥 <laughs> 형한테 너무 예의 발라요?
일로 와. 떼면 안 돼요. 자, 버리세요.
<laughs> 동생 녀석이. 알았어. 오케이, yohan이. yohan이. 제일 열심히 했으니까 너.
너 빨리 가라고. 빨리 가라고. 내가 할 테니까.
안녕.
아, 웃겨. 카트라이더. 크리스마스 트리. 업데이트 해왔거든. 신서역이 보고. 좀 생기는 거야, <laughs> 규칙이.
<laughs> 까불어 까불어.
까불어 나. 근데 그럼 어떡해.
그거 땡! 마이크 마이크 그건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야, 이거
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, 떨어지면 안 돼. 떨어지면 안 돼. 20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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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초. 아, junseo 죽는다. junseo, junseo. 잠시만, 야, 이거 내가 운동이냐고.
10, 9,
8, 7, 6, 5, 4.
그 새가 맞아요?
금강따. 금강따. 트로피. 트로피. 맞아?
아, 형, 나 진짜. 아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
그럼 뭐 할래? 찍은 거 같아. 아, 찍었어. 야,
숨, 자, 숨 좀 쉬고. 응. 석화 형 벌칙이야. 석화 형 벌칙이야. 아, 멤버가 중간에 있는 거 봐. 아, 됐어, 됐어. 이건 석화 형 벌칙이었다, 이건. 냉장고 50분째 뭐.
형 양아치야?
아니 이것까지. 아 굳이 빵 먹지 말자 그러면.
해보라고. 아, 해봐. 있어야겠다. 아, 스트레스 받아.
아, 찬물 나면 손 차가운데.
아니 근데 붕어빵을 만들어 볼까? 꼬리에다 그만큼 넣는다고?
야, 야, <laughs> 그렇게 많이 넣어.
나 깜짝 놀랐어. 살짝 봐봐.
어떻게 해요?
배가 쏙.
썩어 다. 그렇게 안 해. 알았어.
겁나 좋아해. 겁나 좋아해.
이쁘네. 화장실 포함! 주방 포함. 손 지금 동안이 다. 내가 새벽에 자다가 근데 예민하니까 아씨 했어. 근데 얘 내려오다 다시 올라갔어.
별로 안 친할 때.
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가.
왜 그래 용하한테.
그래서 그날 화장실 참았대.
귀여워. 아, 뭘 올라가? 뭘 올라가?